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그리정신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인데 시간이 정말 빠르죠. 내일은 또 수요일이고 목금토일 이렇게 일주일이 또 금방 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하루도 무탈하게 보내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렇게 빠르게 흐르는 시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주일 중에서 또 이렇게 하루가 빨리 지나갔어요. 다음 주 월요일도 또 금방 오겠죠? 우리는 이렇게 대부분의 평범한 날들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속에 흘려보냅니다. 그리고 눈을 떠보면 하루가 아니라 반년, 막 1년이 훅 지나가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30살이 돼서 막 되게 불안해했던 것 같은데 벌써 지금 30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하루하루는 성실하게 보낸 것 같은데도 하루가 잘 기억이 나지 않고 그냥 타임머신을 타고 날라온 그런 기분이에요. 네, 그러다 어느 순간 저처럼 뭐 열심히 살았든 안 살았든 모두가 이렇게 말하죠. 난 아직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벌써 이렇게 시간이 갔지? 네, 이처럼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특히 30대 이후로는 그 속도가 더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40대, 50대는 더 심하겠죠. 군대 간 사촌 동생은 벌써 전역을 했고, 대학생이었던 친구는 돌아보니 취업 준비를 하고 있고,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친구인데 벌써 돌아보니까 아이가 2살, 3살이고 또 그 아이는 계속 금방 자라요. 네, 속도가 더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러는 사이에 우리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빠르게 40대가 다가옵니다. 네, 한국금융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40대의 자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후 삶의 선택지가 굉장히 줄어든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시간의 흐름 속에 이렇게 빨리 가버리면 절약이라는 것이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주식이나 부동산보다 먼저 절약이 모든 재테크의 바닥이죠. 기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대부분의 부자들도 사실 첫 출발점은 극단적인 절약이었거든요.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흐르고 절약도 못하는 상황에서 현대인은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하루를 허투루 보내면 안 되고 목표를 향해 계속 개개인을 그렇게 달려가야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무한 경쟁 사회 속에 말이죠. 문제는 그 목표의 기준이 나 자신에게 있지 않고 타인에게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런닝머신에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해보면 옆 사람 속도를 보고 왠지 불안해지고 내가 늦게 가고 있는 거 아닐까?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말이죠. 또 뭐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영어 단어 10개를 외웠는데 프리토킹 하는 친구가 생각이 나고, 어떤 책을 한 권 읽었는데 그 책에 관련된 뭐 전문직 시험 준비하는 친구 앞에서 작아질 수도 있겠죠. 그렇게 우리는 늘 옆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일상 속에서 이런 대사들이 자꾸 들려요. 면접을 볼 때 면접관이 면접자에게 물어요. 공백 기간에 대체 뭘 했나요? 남들은 공백이 없는데 말이죠. 네, 그리고 친구들은 물어요.
대부분 결혼하는데 왜 너는 결혼을 안 해? 언제 해? 또 뭐 요즘 뭐 취업 준비 어디 놓고 있어? 만난 사람은 없어? 아, 저 30살에 1억을 모았는데 지금 잘 살고 있는 거 맞나요? 네, 이런 모든 대면상 커뮤니티상의 질문들은 비교의 시선에서 결국 나온 거거든요. 이 비교의 순환은 끝이 없어요. 끝이. 결혼하면 누구랑 했는지 경쟁이 되고, 취업하면 어디에 들어갔는지 경쟁이 되고, 집을 사면 또 어디에 샀는지가 경쟁이 됩니다. 뭐 강남인지 뭐 용산인지 마용성인지 뭔지. 또 연봉이 오르면 남보다 많냐가 중요해집니다. 내 연봉이 얼마인지가 중요하지 않고 동창회 나갔을 때 타인들과 비교했을 때 많냐 적냐가 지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 이런 사람들은 죽도록 달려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끝이 없거든요. 끝. 출근길 사람들 얼굴을 보세요. 다 회색빛입니다. 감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달리기 머신 위에서 뛰는 것처럼 생계를 위한 반복만 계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쟁 구조는 경제 발전과 성장은 만들지 몰라도 사람을 곪게 만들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목표를 이뤄도 허망할까요? 이 무한 경쟁 사회에서 목표를 이뤘는데 그러면 더 행복해야 되는데 왜 허망할까요? 네, 심리학자 베리 슈왈츠는 이렇게 말합니다. 목표를 이룬 뒤 허무함이 오는 이유는 그 목표의 기준이 자신이 아니라 타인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내가 1억을 모았다 칠게요. 1억을 모아도 남이 2억을 모으면 나는 여전히 불행합니다. 예, 대부분이 2억이고 나는 1억이면 불행해요. 왜? 난 1억이 충분한데도 타인은 다 2억 이상이거든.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것 같거든. 반대로 그 액수의 절반을 모았다고 해볼게요. 내가 5천만 원을 모았어요. 근데 남들이 3천만 원밖에 못 모은 거야. 그러면 그 집단 안에서 나는 행복해요. 네, 결국 1억보다 절반에 5천만 원밖에 못 모았는데도 저는 행복합니다. 왜냐? 나는 이 집단에서 내가 1등이니까. 의미 없는 비교죠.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30살에 1억 있으면 잘 살고 있는 건가요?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지금 내가 가진 자산이나 어떤 생활력이나 어떤 환경을 둘째치고 그냥 절대적인 1억이라는 숫자에 타인과의 비교를 하는 거죠. 그게 가장 우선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1억은 이미 한국 사회에서 이렇게 고유명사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머니투데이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 성인의 61%가 현실적인 첫 자산 목표로 1억을 꼽았습니다. 왜 하필 1억일까요? 자, 1억은 자산 증식의 첫 출발선이라고 대부분 사람들에게 여겨지고요. 누구나 노력하면 가능하다고 주장할 수 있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또 비교의 기준으로 굉장히 용이하고 최소한의 성공선처럼 인식되는 심리적 경계선이 한국 화폐 기준 딱 1억이에요. 그래서 1억은 돈이 아니라 우리 자존감의 숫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산해보면 답은 단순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월 300만 원씩 모으면 1억까지 약 3년이 걸리고요. 근데 월 300만 원을 모을 수 있는 일반인이 많이 없겠죠. 네, 200만 원, 150만 원 이렇게 모았다 쳤을 때 보통 6년 이상이 걸려요. 네. 이때 1억은 불가능한 숫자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5, 6년 꾸준하면 충분히 도달 가능한 숫자처럼 여겨집니다. 문제는 속도가 아니라 비교인데요. 남과 비교해서 모은 1억은 너무 허무한데 나를 위해 모은 1억은 평온을 만듭니다. 1억은 목표가 아니라 선택지거든요. 선택지. 비교의 1억이 아니라 평온의 1억이에요. 여러분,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뭘까요? 진짜 행복은 남보다 잘 살고 있다가 아니고 내 마음이 지금 평온한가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편안한가? 침대에 샤워하고 누워있으면 편안하잖아요. 그런 기분을 느끼시면 되거든요. 평온은 큰 성공에서 오지 않아요. 타인에게 선한 영향을 줄 때라던가 스스로 작은 성취를 느낄 때, 그리고 내 기준으로 만족하는 하루를 살아냈을 때, 혹은 조용한 명상이나 책 한 권, 따뜻한 차 한 잔이나 좋아하는 사람과의 진심 어린 대화나 이런 것에서 평온이라는 감정이 나오거든요. 행복이 사실 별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이 별거 없는 이 평온을 별거 아니라고 그렇게 무시를 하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 이게 평온과 행복 이 가운데는 절약이라는 게 있거든요. 절약은 커피를 참는 기술이 아니에요. 내가 아메리카노를 너무 먹고 싶은데 그걸 아끼기 위해서 참는 그런 기술이 아닙니다. 내 삶을 남들과 비교하지 않기 위한 방패입니다. 내 시간과 돈을 어디에 쓸지 스스로 선택하기 위한 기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절약이 쌓이면 돈이 쌓이고, 돈이 쌓이면 선택지가 생기고, 선택지가 생기면 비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하지 않을 때 비로소 평온이 찾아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의 핵심 메시지는 단 하나거든요. 1억을 모으는 게 목표가 아니고 1억이라는 기준에 매몰되지 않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절약의 목적은 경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지금 남의 기준을 따라 돈을 모으고 있는가, 아니면 나만의 페이스로 살아가고 있는가 말이죠. 여기까지 홍그리 정신이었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가 여러분도 단순히 흘러가는 날이 아니고 내 삶의 기준을 되찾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